세척해주고 있어요. 예, 비닐에 담았는데, 아, 우리 진짜 선장님 좋아. 예, 제 빵쿨 해봤어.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7월 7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고흥 나로도 야간 백조기 낚시 나왔어요. 야간 낚시라 이제 막 출항해서 배를 잡았네요. 야간 백조기 기본적으로 대부분 만쿨을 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야간 백조기 처음인데 뭐 외수질하고 낚시 방법 똑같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장비와 채비, 네, 외수질하고 똑같습니다. 자, 6.3피트 ML로드 전천후 로드 덜덜이대 5.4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3호. 자, 채비는 편대채비인데요. 2단 채비입니다. 보이시죠? 바늘은 세이코 바늘 18호, 봉돌은 20호입니다. 이 바늘에다가 청지렁이를 잘라서 끼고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42리터 아박을 갖고 왔는데 지금 보자, 6시 40분이거든요. 네, 잘 나온다는데 언제쯤 만쿨 할지 <laughs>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보시면 지렁이를 바늘을 살짝 감추듯이 3등분해서 꼈습니다. 투입! 와, 엄마, 와, 엄마, 와, 아따, 입질 좋다. <laughs> 와, 엄마, 어이구,
민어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어이구. 역시 백조기. 아이고, 상쾌 불었다. 네, 오늘 쳤습니다. 에이. 오, 입질, 입질. 뭐가, 오이구, 재밌다. 오이구, 오이구. 오, 백조기가 치는 맛이 좋아.
이게 민어 잡을 때 백조기 잡는 거랑 완전히 틀려.
그래서 좀 다르네. 맞아, 맞아. 맞아. 아, 뭐, 윗바늘, 아랫바늘 다 무네. 자, 여러분, 백조기 낚시 방법 간단합니다. 얘가 수심이 한 10m 되거든요. 네, 10m에서 13m 안짝 바닥 찍고 한 바퀴나 두 바퀴 감아 넣으시고 가만히 있다가 다시 바닥 찍고 한 바퀴나 두 바퀴 감고 가만히 있다가 입질 오면 챔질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바닥 찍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감으면서 입질을 확인하고 있어요. 두 바퀴 정도 감고, 네, 다시 바닥 찍고 이렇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바닥 찍고 입질은 여러분 토도독 들어옵니다. 바닥 찍고 천천히 릴링 입질, 그렇지. 입질이 토도독 들어와요. 오우, 오, <laughs> 재밌다. <laughs> 위아래 오늘 쌍거리가 과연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오, 예. 오케이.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괜찮네요. 만쿨 한번 방종하겠습니다. 오늘은 민어 잡다 나오는 손님고기 백조기 낚시하고 있습니다. 백조기, 오늘이 주종이 백조기입니다, 여러분. 백조기고, 이제 민어는 안 나온다고 하네요. 가끔씩 이제 북발이나 갯장어, 네, 하모라고 하죠. 안녕. 이 더운 여름밤에 선선한 야간 백조기 낚시. 대부분 조황이 만쿨이랍니다. 여러분, 한번 오면 1년치 반찬, 얘는 좀 작네요. 1년치 반찬 잡을 수 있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오, 바닥 찍으면 물어불어. <laughs> 바닥 찍으면 물어불어. 만쿨 금방 하겠다. 이 정도 속도면 솔직히. 어이구, 손맛도 좋고. 어이구, 쭈갑대로 하면 진짜 재밌어요. 봉돌이 20호밖에 안 돼요. 예, 저는 외수질장비 그대로 쓰고 있는데, 쭈갑대나 한치대, 스피닝 손맛이 죽이죠. 쭈갑대나 한치대, 이런 거 갖고 오면 손맛. 봉돌 자체가 웨이트 무게가 20호나 25호 쓰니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바로 나와버려. <laughs> 이야, 좋네. 대부분 밑에 바늘에서 나는 많이 무는데, 아래 바늘에서. 알았어. 오늘은 너만 잡으러 왔어. 여러분 배를 잡아놓고 하기 때문에, 네, 편하죠. 네, 조용하죠, 배가. 아이고, 역시 백조기가 손맛은 좋아요. 끝까지 탈탈 터니까. 네, 또 아랫바늘. 거의 오시면 만쿨 하시니까 1년 먹을치 잡으러 한번 오십시오. 네, 시원한 야간 낚시. 6시부터 12시까지인데 그 전에 만쿨하고 웬만하면 철수한답니다. 지렁이는 개인별로 몇 각 정도 필요합니까?
얘도 잘라서 쓰신 분은 두 각.
네. 잘라서 쓰신 분들은 두 각이고,
이제 한 마리 자신 분들은 세 각이.
길게 쓰신 분들은 세 각인데, 3등분, 지렁이 한 마리를 3등분해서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백조가 얼마나 많으면 유치가 되고 유치가 되고.
<laughs> 네, 지렁이는 개인으로 사고 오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낚시 방법도 쉽죠. 바닥 찍고 살짝만 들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거의 만쿨이니까 혼자 오셔도 되고, 부부끼리, 연인끼리 오시면 되죠. 아박 32리터면 금방 채우실걸요. 예, 아박 32리터 두 개 들고 오십시오. <laughs> 아박 32리터 두 개 들고 오세요. 오시려면. 저는 42리터 들고 왔는데 금방 만땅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혹시 그 자녀분들 계시면 오시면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거기는 힐링.
아, 힐링이야?
아, 입질은 잘 들어옵니다, 여러분. 입질은 겁나 잘 들어와요. 근데 집어등을 키면 더 잘 나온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집어등을 키면 잘 자란 생물들이 집어가 돼서 그거 먹으려고 달라드는 것 같아요. 와, 아마 입질이 좀 약하긴 하다. 아. 선장님, 이 채비를 오시면 한 분씩 드리나요? 혹시 서비스로?
예, 없으신 분.
아, 여러분 채비가 없으신 분들은 이게 채비를 이게 선장님 만드신 거거든요. 예, 선장님 만드신 건데, 예, 채비를 드린답니다. 이게 채비를 거의 털릴 일이 없어요. 띄워서 낚시하기 때문에.
이게 보니까 그거네. 물고기계 쭈꾸미네. 물고기의 쭈꾸미 낚시구만. 여러분, 이 백조기가 물고기계 쭈꾸미 낚시네요. 보니까. 예. 카운터 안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물고기의 쭈꾸미네요. 계속, 예. 약간, 예, 그런 느낌? 잘 나오니까. 왔다, 털어불죠. 막, 허허, 막, 예, 털기춤 하듯이 털어보네. 안녕. 아, 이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러분, 입질이 오면, 예, 입질이 오면 지금 바늘이 세이코 바늘 18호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입질이 오면 빨리 쳐야 돼요. 먹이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많이 삼키면 그 바늘 뺄 동안 낚시를 못 하니까, 되도록이면 입질이 좀 오면 바로바로 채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예, 그 삼킨 바늘을 또 빼고 그러려면 시간이 그만큼 소요되니까 최대한 빨리 바늘을 빼고, 예, 다시 담그고 그래야 돼요. 물고 있었어. <laughs> 물고 있었어. 요것이 가만히 물고 있네. 우쩌. 잘 나와요. 이야, 입질이 살짝 와서 무는 느낌? 툭. 예, 물고 가만히 있는 느낌이에요. 우쩌. 우후, 쏟아져 보네. 아유. 아까 낮에 하고 입질 패턴이 조금 다르네. 예. 아까 해질녘에는 후두둑 하고 갖고 왔는데 지금 턱 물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툭 거릴 때 챔질하면 돼요. 툭 거리는 느낌 날 때. 그렇지. 입질이 약한 느낌. 네. 오이구야, 힘쓰는 거 봐. 와우. 이거 볼락대로 하면 기가 막히겠는데. 와, 마 쌍거리 없다요. 허허. 이야, 이거 쭈꾸미 쌍거리 이후로. <laughs> 예, 쌍거리. 쌍거리 보이나요? 쌍거리. 예, 오늘 첫 쌍거리네요. 6시부터 12시까지. 근데 거의 12시 전에 조철 하더라고요. 조철한답니다. 예. 너무 많이 잡아서.
오케이. 한치가 이 정도 속도로 나오면 저 맨날 갑니다. 숏. 입질이 오면 바로바로 챔질하는 게 좋아요. 왔다. 좋아요. 얘는 좀 큰갑다. 평균 사이즈. 오, 오, 그렇지. 이런 것만 나와도 사이즈 good. 안녕. 아이고, 좋아. 입질 잘 들어오네요, 또. 예. 소강 상태가 있긴 합니다, 여러분. 단 몇 분. 네. 단 몇 분의 소강 상태가 있는데, 그게 조금 지루하네요. <laughs> 잘 나오니까. 아이고, 너나 너나, 너나 너나. 너나 너나 해버려. 약간 소강 상태라. 제 아박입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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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짜, 이미 꽉 차버렸어. 이미 꽉 차버렸어. 봉다리 두 개. 이거 온놈 한번 보여줄까? 한번 들어봐. 우와, 이거 봐봐. 봐봐, 이거 봐, 보여? 다 차버렸어. 이제 넣을 데가 없어. 예, 좀 넣어봐요. 예, 고맙습니다. 이제 일단 나 또 담아야 돼. 여기서 나도 발로 밟아볼까 생각 중인데 지금 안 돼. 몇 마리 잡은 거 넣을게요. 야, 이 정도 사이즈면 크죠? 예. 발로 볶음 밟아야 되는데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 이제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어망을 하나 담가서 채워야 되겠어요. 예. 이제 요 아박은 다 들어갔어. <laughs> 아박이 이제 넣을 데 없어. 다치나? 우와! <laughs> 됐어. 다 들어갔어. 자, 여러분, 물이 안 가서 지금은 이제 배를 흘린답니다. 예, 흘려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소강 상태가 꽤 기네요. 아까는 단 몇 분의 소강 상태가 있고 금방금방 나왔는데 지금 소강 상태가 있습니다. 물이 안 가서 그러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배를 조금씩 흘리고 잡아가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만쿨을 했기 때문에 마음은 편한데 그래도 <laughs> 더 잡고 싶네요. 이 욕심이 끝도 끝도 없어. 많이 잡아도 아쉽고 못 잡으면 더 아쉽고. 낚시는 설레임의 시작과 아쉬움의 끝이라고 했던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봉돌 20호거든요. 배를 이렇게 잡고 하면 물이 가야 되는데 거의 그 채비가 수직으로 서버리네요. 우와, 입질 좋았다. 와마, 잔챙이 쌍거리. <laughs> 여러분, 잔챙이 쌍거리 했네요. 아유, 보여지나? 요걸 마지막으로 저 마감해야 되겠어요. 잔챙이 쌍거리. 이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잔쌍. <laughs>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너희들은 바다로 돌아갈 수가 있어. 이리 와. 가, 바다로 돌아갈 수가 있어. 가. 자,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여기가 덕흥 해수욕장이라고, 여기 해수욕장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갖고 혹시 여름에 7월 달에 혹시 이쪽으로 휴가 오시면 그 애들이나 와이프분 여기 해수욕장에 놀아알고 밤에 잠깐 나가서 낚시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 해수욕장이에요. 진짜 해수욕장이 좋아요. 어이구. 자, 여러분, 오늘 대기로 백조기 조황입니다. 거의 만쿨이죠. 이게 거의 3시간 정도의 조황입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지금 낚시를 5시간 한 반 정도? 5시간 정도 했는데 나머지는 물이 안 가서, 예, 조황이, 백조기 잘 안 올라왔어요. 아까 초반에 초저녁에 물이 잘 갈 때 잡은 조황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물 잘 가면 그냥 채우겠죠.
감사합니다.
오늘 대기로 조황입니다. 7월 7일 월요일 고흥 나로도 야간 백조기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야간 백조기 낚시는 저도 처음인데요. 우리가 보통 민어 낚시를 할 때 선육고기로 나오죠. 네, 오늘 만쿨 했습니다. 몇 마리인지 모르는데 42리터 아박, 1.8리터 물병 2개 포함해서 만쿨 했네요.
아, 실방으로 보셨죠? 물이 잘 갈 때는 정말 잘 나오다가 물이 안 가니까 이 녀석도 고기라고 안 나왔습니다. 거의 3시간 동안 조과인데요. 많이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낚시 처음 하신 분이나 뭐 가족이나 연인 이렇게 오시면 손맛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낚시 방법도 쉽고 또 역시나 잘 나오고 그래서 네, 야간 백조기 낚시 처음인데 만족합니다. <laughs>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아요. 3시간 동안. 네, 3시간 동안 너무 잘 나와서 나머지 그 물이 안 갈 때 안 나오니까 많이 지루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많이 잡았어요. 생각 있으신 분들은 보통 5월 초에서부터 7월 말까지 야간 백조기 하신다니까 대기로 밴드 가입하셔서 선장님께 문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됐어요, 됐어요.
선생님, 이거 비닐 안 담아도 될까요?
네, 안 담고 그냥 해보게. 네, 한 번만 더 뿌려. 거품이 많네. 자, 비나박이죠. 네, 부숴버려요. 몇 마리 쉴 수가 없어. 바로 만쿨 내버렸어. <laughs> 근데 또 있어. <laughs> 자, 이렇게 <laughs> 발로 밟아버려. <laughs> 자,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방금 보셨죠? 으짜! 이게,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진실의 아이스박스입니다. 네, 그 1.8리터 팩얼음이라려나? 생수통 얼음 2개 들었고, 나머지 이제 조개로 가득 찼습니다. 만쿨이죠? 이 정도면 41리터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물이 좀 가고 그랬으면 아마 이 아박이 모자랐을 거예요. 오늘 저의 진실의 아이스박스 만쿨입니다. 됐어. 예.